아우디 강티비.
안녕하세요. 아우디 강팀입니다. 오늘 차량은 아주 오랜만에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는 차인데요. 바로 Q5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Q5 모델은 영상을 몇 번 올렸었는데 항상 컴포트 모델 가지고 영상을 찍다 보니까 프리미엄 등급은 제가 구두로만 설명을 드렸었죠. 하지만 이번 기회에 제가 오랜만에 출고를 하게 되어서 어, 썬팅 및 작업을 하기 전에 우선 영상으로 남기기 위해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컴포트 모델과 어떤 점이 다른지 외부 실내 하나하나 좀 살펴보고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정면에서 봤을 때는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그릴이죠. Honeycomb, 즉 벌집 형태의 그릴이 적용되는 부분이 바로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컴포트 등급은 벌집 형태가 아닌 그냥 일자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아랫부분의 에어 덕트와 아래 범퍼까지 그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프리미엄 등급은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는 컴포트와 프리미엄 등급에 상관없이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됩니다. 네, 그리고 옆면으로 오시면 가장 차이나는 부분은 역시 휠이겠죠. 휠 사이즈가 컴포트는 십구 인치, 프리미엄 등급은 이십 인치인데요. 네, 지금 보이시는 이 프리미엄 등급의 휠이 이삼오에 사오 이십 인치 사이즈입니다. 네, 그리고 S라인 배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로 오시면 테일라이트는 엘이디 테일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이 된 프리미엄 등급은 컴포트와 이 하단부의 범퍼 부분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게요. 물론 전동 트렁크이고요. 킥모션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사용하셔도 되고, 큐 파이브는 지금처럼 roof rack이 실려서 들어옵니다. 기본적으로 레일이 달려있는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roof rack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트렁크 덮개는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는 역시 직사각형, 직사각형 형태이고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차죠. 그리고 프리미엄 등급은 컴포트 등급과는 다르게 이 열 시트의 recline 기능 또는 슬라이딩 기능이 있어서 어, 시트를 앞으로 좀 당기게 되면 이 트렁크 공간 활용을 훨씬 더 할 수 있게 됩니다.
뒷좌석의 실내를 한번 보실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인레이가 피아노 블랙으로 되어 있는 게 바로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그리고 sunshade, 수동이긴 하지만 이 sunshade는 컴포트와 프리미엄 모두 다 기본 적용입니다. 뒷좌석 공간, 이 열 공간 보이시죠? 지금 마찬가지로 이 일 열 시트를 제가 항상 운전하는 포지션 그대로 맞춰놨고요. 이 상태에서의 legroom이나 헤드룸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컴포트 등급과는 다르게 프리미엄 등급은 recline 기능, 벤치 시트 플러스라고 해서 recline과 슬라이딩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시거나 시트를 앞으로 당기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뒷좌석에 타보면 무릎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남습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의 열선 또한 컴포트 등급까지 포함되어 있는 기본 사양이고요. 뒷좌석의 온도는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쓰리 존 형태의 에어컨입니다. 아래쪽에 충전이 가능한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가지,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시가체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armrest를 내리면 컵홀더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사실 상당히 넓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넓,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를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뭐 한 가지 참고하실 점은 이 가운데 턱이 생각보다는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하지만 SUV 형태이기 때문에 턱이 올라와 있더라도 그렇게 답답해 보이지는 않고요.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앞좌석 도어를 열면 이렇게 도어 라이트가 반겨주고요. 네, 무드등 표면과 라인 두 가지 컬러가 적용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피아노 블랙 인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대시보드 아랫면과 중앙 센터 콘솔까지 모두 다 피아노 블랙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네, 그리고 프리미엄 등급은 스포츠 시트가 들어갑니다. 좌석의 형태가 조금 다른데요. 컴포트 등급은 일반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프리미엄 등급은 지금처럼 약간 버킷 시트 형태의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단 가죽은 천연 가죽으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포함이 되어 있는 등급이다 보니까 헤드라이트를 조절하는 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조절하는 버튼이 따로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프리미엄 등급의 차이가 되겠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차간거리가 조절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천장 부분이 검정색으로 덮여 있습니다. 컴포트 등급은 천장 색깔이 아이보리 색깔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처럼 인테리어 무드 등은 기본 사양입니다. 네, 그리고 통풍 시트가 포함되어 있죠. 큐 파이브는 프리미엄 등급부터 컴포트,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고요. 컴포트 등급은 앞좌석의 열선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화면은 물론 터치 디스플레이가 되겠고요. 어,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으로 연결이 되고요. 다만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은 armrest에 있는 C타입 포트를 통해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무선 충전 패드가 포함되어 있는 차도 입항이 되고요. 무선 충전 패드까지 빠지는 재고도 소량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섞여서 들어오기 때문에 원하시는 재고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래쪽에 수납 공간과 마찬가지로 기어 shift, cup holder 기능까지. 요 무선 충전 패드는 이동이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컵 홀더를 숨기고 싶으시면 이 무선 충전 패드에 핸드폰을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armrest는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앞으로 빼시거나 높낮이를 조절하셔서 팔걸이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짧게 큐 파이브 프리미엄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이 프리미엄 등급의 풍부한 옵션을 보시면 사실 우리나라 고객분들한테는 컴포트보다는 프리미엄 등급의 선호도가 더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컴포트 등급 또한 프리미엄 등급과는 같은 차량 성능과 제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가격이나 실용성을 따지신다면 컴포트도 충분하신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바로 출고가 되는 모델들도 컴포트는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빠른 출고 시간, 출고 기간을 생각을 하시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사실 큐 파이브는 유럽에서도 마찬가지고 어, 이 라인업대의 차 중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이죠. 아우디에서도 볼륨이 되는 SUV 모델 중에서 하나이기도 하고요. 가격, 성능, 질감, 옵션 어느 것 하나 상위권, 모두 다 상위권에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요즘 SUV 시장이 굉장히 핫하죠. 특히 국산차 같은 경우는 대기기간이 기본, 기본 육 개월에서 일 년, 뭐 일 년 반까지 기다리는 차종이 굉장히 많은데 이번 큐 파이브가 소량 재고가 풀리면서 대기가 그만큼 많이 줄었습니다. 올해 안에 차를 꼭 구매하셔야 되는 고객분들께서는 지금 이 차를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승차도 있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저한테 직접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